네, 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아, 이 동양화, 아, 글쎄요, 전문가 솜씨는 아니지만, 아, 이 동양화를 그리신 분이 계셔요. 그런데 좀 집에서, 어, 잡, 누구한테 배운 것이 아니라 그냥 스스로, 어, 집에서 취미적으로 그리신 건데, 아, 저한테 그 좀 평가를 해달라고 그래서 저는 뭐 평가는 할 줄 모르지만은 아무튼 이분을 먼저 저는 목적대로 이분을 스케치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스케치 들어가죠. 네, 스케치하면서, 어, 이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죠. 아, 바로, 어, 전에, 에, 그 뭡니까, 그 외로운 늑대, 에, 오토바이 바이크맨, 바이크맨을 에, 스케치했죠. 그분과 함께, 에, 친하신 친구분인 것 같아요. 친구분인데, 에, 바이크를 하는 분과는 좀, 좀 상대적으로, 음, 좀, 음, 다른 이미지를 갖고 계신 분이네요. 음, 여자분 비슷해요. 여자분 비슷하면서, 음, 그림에, 에, 소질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아까 그 동양화를, 에, 사진 핸드폰에 있는 것을 보여주신 거고, 그죠? 저에게 평가를 말씀하셨는데 <laughs> 저는 그림 평가를 할 만한 위치에 있지는 않고요. 다만 아, 이전에 제가 그 동양화 화선지에 동안, 동양화를 많이 좀 그린 적이 있어요. 그렸었고, 학교 다닐 때는 물론 그 동양화 특선도 받고 그랬지만은 뭐 특별히 제가 막 기술이 좋아서 그림 실력이 있어서 받은 건 아니고, 학교 측에서 이제 그 뭐 그 당, 그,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게 많이 있었어요. 어, 우승기를 많이 타기 위해서 <laughs> 아, 그런 비리 비슷한 게 있었죠. 그렇지만 그런 걸 여기서 밝힐 필요 없고, 어쨌든 저는 동양화를, 어, 좀 많이 그렸었습니다. 그렸었고 지금은 그 동양화는 안 그립니다. 이분이 이제 경쾌하게 웃으셨어요. 자, 이렇게 웃으셨는데, 네, 역시 그 바이크맨하고 같이 다니시더니 경쾌한 것을 많이 가지고 계셔요. <laughs> 음, 경쾌하게 웃으셨습니다. 경쾌하게 웃으셨고요. 여기다 뭐 마스크, 그 노이노 마스크 또 턱 밑으로 내릴 수밖에 없었죠.
실내에서 들어와서 바로 마이크 저기 이 동양화를 아까 저 설명하다 말았네요. 동양화를 에, 전문적으로 어, 그려, 그리셨다면은 화선지와 뭐 여러 가지 그 복잡해요. 그것도 그리는 순서가 아, 묵화처럼 붓으로 그리고 그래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스스로 하시느라고 어떤 수성펜이나 뭐 이런 것을 여러 가지를 사용하셔서 어, 개인적으로 개발적으로 누구의 도움 없이 직접 아마 그리신 것 같아요. 취미적으로. 아, 그런, 그런 것을 본다면 이분은 어, 뭐 어떤 조금 동양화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다면 그, 금방 어, 기초가 다 돼 있는 분으로서 음, 훌륭한 동양화가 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재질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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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예, 여기가 카메라 사진에 광선 받아가지고 잘 보이질 않았네요. 예, 예, 약간 굵은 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laughs> 예, 역시 그림 그리신 분 같아 보입니까? 예, 머리도 보니까 예, 좀 그림 그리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저쪽에 그 의정부 쪽에 그 서양화 그리는 친구가 한 분 있어요. 그 양반은 음, 그 머리 스타일을 절대 안 바꿉니다. <laughs> 자기의 마스코트처럼 안 바꿉니다. 아, 그 양반은 저기 우리가 별명을 지킬 박사라고 하는데 <laughs> 머리가 음, 위에는 약간 벗어졌고요. 모자를 항상 씁니다. 뚜껑을. 왜냐면 그 뚜껑을 벗으면 그 완전히 대머리가 보이니까 그 싫어서 뚜껑을 딱 항상 쓰십니다. 그 절대 뚜껑 안 벗습니다. 물론 주무실 때는 벗는지 모르지만 한 번도 벗는 걸 못 봤어요. 어쩌다 보면은 와, 어, 바람에 날려서 모자가 벗겨진다든가 뭐 그렇게 되면은 볼 수가 있는데 볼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한번 딱 보면은 어, 뚜껑 열렸죠. 뚜껑 열리면 아, 역시 뚜껑을 쓴, 씌우는 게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위에 대머리 벗겨진 부분은 예, 뚜껑으로 덮고, 그리고 양 옆에 에, 이렇게 반곱슬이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옆 보면 꼭 지킬 박사 같아요. 언젠가 그 양반을 또 한번 스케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분도 보면은 머리가 덥수룩하고 화가답습니다. 그림 그리시는 분 같습니다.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뒤 옆, 옆으로 이렇게 뿌리치는 머리를 딱 대부분 하는데 이분은 그건 안 하셨네요.
자, 그리고 마스크를 이렇게 아래로, 하얀 마스크를 아래로 내려 벗어 내리셨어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티, 티, 체크무늬 있는 어, 와이셔츠형 넥타이 멜 수 있는 어, 옷을 입으셨네요. 아, 그럼 여기서 또 좀 뭐예요? 체크무늬네요. 그냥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음, 네, 나, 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버리는 게 그냥 편해요. 느낌이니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그냥 나옵니다. 네, 체크무늬 옷이 됩니다. 자, 뭐 그걸 굳이 일일이 그 체크무늬를 다 무늬를 똑같이 그리려고 애쓰는 것은 시간 낭비죠. <laughs> 제 주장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짠짠짠 해야 되겠죠. 자, 웃으셨는데, 음, 웃으셨고, 음, 경쾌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말씀드렸다시피 아, 스케치상에서는 절대 입, 이빨 전체 하나하나를 그리지 않습니다. 이빨 전체를 그리게 되면 어, 흉해져요. 예, 자, 그러면 살짝 올려봅니다. 예, 아까 그 어, 바이크맨 외로운 늑대 그분과 아, 같이 지, 계시는 친구분이 <clears throat> 분이십니다. 그렇게 소개를 받았고요. 저는 어, 그렇게만 소개할 수밖에 없죠. 쌍꺼풀이 있는데 왜 안 보였을까요? 쌍꺼풀이 있는데 안 보였습니다. 아, 여기 예, 있었네. 속으로 들어갔네. 웃었기 때문에. 자, 그럼 짠짠짠 들어갑니다. 광이 나셔야죠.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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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리고 밑에 사인도 들어가겠습니다. 짠. 네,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이분은 아, 그 멋진 사나이 아니죠. 외로운 늑대 에, 그분 거가 나간 다음 아침에 나갔죠. 그러면 점심 때쯤 아, 공개되도록 해놓겠습니다. 예, 여기에 약간의 수정만 하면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분들한테 연락해서 음, 동영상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하루에 석 장씩 올리다 보니까 한 하루 이틀 밀리면 찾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분의 에, 제목을 뭐라고 지어야 할지 글 쓸 때, 올릴 때 제목을 정하겠습니다. 네, 그죠? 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